뭐지? 지금 우리는 뭐 하는 시간이지, 우리는? 그래. 담소.
담소 나누기.
담소 나누기. 담소 나누기 가자. 그래. 담소 나누기로 가고. 아니야, 우리는 담소 나누기 그딴 식으로 코너 이름 짓지 말자. 기차여행 가자. 기차여행. 기차여행 떠나자, 얘들아. 아, 아 좋다. 좋아. 설국열차냐? 아니, 설국열차 아니야. 잠시만. 음. 어디로 가는 거냐고? 글쎄, 어디로 갈까? 돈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. 나는 진짜로 어딨냐? 내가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한 세 달인가 두 달 만에 이제 별풍선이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. 내가 방송했을 때는. 근데 그때 이제 별풍선 제도가 생기고 그런 걸 받아보고 별풍선이란 게 뭔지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음 솔직히 뭐 돈 때문에 시작한 게 아니었으니까 처음에는. 난, 나 때는 진짜 돈 때문에 시작한 사람이 없었어. 그래서 역캠도 없었고 역캠도 많이 없었고 진짜 그럴 때였어. 근데 이제 별풍선 생기고 얼마 안 됐을 때, 음, 방송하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을 때였지. 처음으로 통장에 사백육십 얼마인가 찍혔어. 이게 지금 세 달인가 뭐 만에 번 돈이었거든. 혼자 머릿속으로 자위를 했지. 아, 세 달 동안 일해서 사백 얼마면 내가 한 달에 백 얼마씩 버는 거니까 내가 일을 안 해도 되겠구나. 그때부터 어찌 보면 나는 잔악계였던 것 같아. 그러면서 한 시청자 수 백육십 몇 명? 이백 명? 그때는 그게 엄청 많은 거였어, 얘들아. 진짜로.
어, 만 명, 뭐, 천 명, 천 명, 천 명, 이천 명이면은, 그니까, 그, 한 천 명쯤 되면은, 시청자가 팔백 명에서 천 명쯤 되면은, 아프리카 일 등 할 시절이었어. 그때쯤이. 음, 모바일로 방송 못 보던 시절. 피씨로만 방송을 봐야 됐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. 그러니까 한마디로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이야. 그런 시절 때 내가, 음, 방송이라는 걸 시작해가지고, 니네, 그, 저, 뭐야, 사백 얼마를 받았는데, 머릿속으로 자위를 했지. 야, 이게 한 달에 백 얼마 되는 거니까 내가 인간, 그 사람 구실을 하고 사는 거구나. 이런 뭔가 착각 아닌 착각을 했지. 어. 그래서 엄마한테 내가 처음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안 믿더라고. 내가 돈을 벌었다는 사실도 안 믿고, 컴퓨터 앞에서 백수짓 뻔하게 하는 놈이, 어? 뭘 돈을 벌었네 어쩌네. 근데 그때 내가 너무 엄마한테 인정받고 싶어서, 원래 남자란 동물은 좀 인정받고 싶어 하잖아, 남한테. 근데 그게 엄마니까 얼마나 인정을 받고 싶었겠어, 내가. 대번에 엄마가 불만이 많았어. 이제 내가 막 피자 시켜 먹고 자꾸 밖에서 뭐 편의점에서 막 새벽에 막 사들고 막 들어오고 하니까, 먹을 거를 막 사갖고 들어오고 하니까 이 새끼가 돈이 어디서 났을까? 엄마가 참다 참다가 터진 거야. 내가 돈을 엄마한테 왜 인증을 했냐면, 내가 처음에 엄마한테 감췄어, 돈을. 왜 감췄냐면 뺏길까봐. <laughs> 엄마한테. 그 진짜로 그땐 좀 약간 그런 게 있었었어. 왠지 모르게. 방음부스에서 방송 안 하던 시절이야. 아주 옛날에 그냥 저 노래방에서 안 쓰는 방 개조해서 노래하던 그런 시절이었지. 그때 그렇게 방송을 하던 시절이었지. 그러니까 지금 사진으로도 있을 거야, 아마. 어딨니 사진? 여기 있다. 이런 시절이었어. 좀 어색하지? 채팅창이. 이것도 방송한 지 꽤 몇 달 됐을 때였을 거야. 어, 뒤에 자전거 있고, 뒤에 건반 있고, 그러니까 노래방 안 쓰는 방을 갖다가 개조를 한 거야. 그래가지고 방송하는 스튜디오가 우리 엄마 노래방 맨 끝방이었어. 음. 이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참 열심히 했었지. 그래서 돈을 엄마한테 어떻게 인증하게 됐냐면은, 엄마가 자꾸 밖에서 막 맛있는 거 사오고 막 내 멋대로 뭐 시켜먹고 피자 시켜먹고 뭐 해먹고 뭐 이러니까 좀 엄마가 좀 걱정이 됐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나한테 너 돈이 대체 어디서 나서 요즘 이런 거 시켜 먹냐고, 어? 너 장부에서 돈 빼가냐고, 금고에서 돈 빼가냐고. 자존심이 팍 상하더라. 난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.
내가 저 때부터 봤지.
지랄하네. 어, 저 때부터 본 사람은 없을 거다 아마 이 방에. 그래가지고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길래 자존심이 팍 상해갖고 엄마한테, 어? 나 돈 벌었다고, 나 돈 번다고 지금, 어? 사실 그거 세 달 만에 번 건데 한 달 만에 사백 얼마 벌었다 뻥쳤지 엄마한테.
형 요즘 방송 오래 하시네요. 항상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. 항상 화이팅.
응, 뻥쳤지 내가. 어. 한 달 만에 번 거라고. 아, 나 한 달 만에 사백만 원 넘게 벌었다고. 어? 무시하지 말라고 하면서 통장을 보여주게 된 거지. 어쨌건 뭐 돈 많이 벌게 된다는 것에 대한 수익이 있다라는, 이 방송을 하는 것이 수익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저기를, 어, 엄마한테 언젠가는 보여줄 거였기 때문에 그냥 그때 그냥 까버렸지 통장을. 엄마 놀래더라. 어. 어떤 식으로 해서 어떻게 방송을 하게 되는 거 그 자세하게 물어보더라고. 통장으로 찍히는 거랑 뭐 이런 거 다 물어보더라고. 앞으로는 어떻게, 어떤 계획이 있냐고 물어보고. 그때부터 엄마가 푸시 많이 해줬지. 방송할 때 안 건들고. 왜냐면 사람 구실을 한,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, 하셨기 때문일까? 그랬을 거야. 어. 그러던 내가 어느 날, 언, <laughs> 그러던 내가 이제, 어? 한 그 돈을, 응? 오 일 만에, 그것도 하루 쉬고 사 일, 사 일이지, 사 일, 사 일 방송한 거지. 어. 오 일, 오 일 방송이지, 오 일. 오 일 만에 벌어제끼니 이게 얼마나 놀랄 놀자냐, 놀랄 노자냐, 안 그래? 그런 거 같아, 인생이라는 게. 아, 그런 거 같아. 아.